오늘 이제 어떤 거를 하려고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만날 애들인데, 그래서 이 친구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첫인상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얘가 어떨 것 같다라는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쵸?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캐릭터 콜롬비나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넘어가자.
저는 딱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이 여인이 현실 세계의 여인이 있었는데 콜롬비아에 사는 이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콜롬비아?
콜롬비아요?
이 차에 치여가지고 이 사람이 다친 거야.
콜롬비아.
엄청 크게. 그리고 병원에 이제 정신을 차려보니까 병원인 거죠. 내가 모르는 병원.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 저 콜롬비나요. 콜롬비나, 콜롬비나? 해가지고 이름이 정해져가지고 얘가 눈도 다치고 이제 다리 보면은 맨발이잖아요.
<laughs>
병원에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아, 병원에서 탈출을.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내 본분을 찾으러, 내 그걸 찾으러 지금 돌아다니는 거지.
아.
그러다가 여행자를 만나서 이제 같이 다니게 되는 거죠.
아, 치리스님 아시나요?
전 몰라요.
어떤 것 같아요?
고아요. 이거 말이 이상하네. 고아요라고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제 얘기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는 고아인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그 고아원에서 이제 뭐 학대를 받아가지고 어디 막 다치고 저기 신발도 없어.
부모 없는 고아.
신발도 없고 학대를 당해서 눈도 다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막 하늘에서 신내림을 받아서 신으로 이제 아니 근데 그런 시나리오 있잖아요.
아,
그러다가 차에 치이는 거야,
신내림.
무당이다.
치리스님.
<laughs>
무당이다.
그러다가 차에 치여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탈출하는 거야.
그럼 이어지네.
이어지네.
그러니까 이어지네. <laughs> 그거네 뭐.
그거네.
무당 캐릭터는 생각 못했네. 그럼 얘 다닐 때 이제 뭐 폴짝폴짝 다니는 게 혹시 뭐 작두 타는 건가요, 그러면?
야.
어?
<laughs> 작다가.
그거 그렇게 함부로 말하면 안 돼. 작두 타는 거. 큰일 나. 왜냐면 얘 비밀이야.
아니.
그거 지켜줘야 돼. 우리끼리 비밀.
아, 비밀이야.
우리끼리 비밀.
아.
넘어가자.
와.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다들 뭐 하시나요, 이제?
응.
콜롬비나 뽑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지금 원신 화면 공유해 주세요.
한번 보자.
에?
뽑는지.
네, 한번 봅시다.
야, 뽑기는 같이 봐야
오케이,
예, 뽑기 같이 봅시다.
되긴 해.
치리스님.
예.
인정이긴 해.
안 뽑히면 조롱할게요.
어, 인정이긴 해.
조롱당할 일 없습니다.
<laughs>
오.
또 제 운을 보여드려야겠네 또.
오호.
어허. 그 정도로
제가
여호.
좀
구경하겠습니다.
지금까지 4연속으로 픽도를 안 당한 사람이에요.
사오셨어요?
<laughs> 딱 한 반천 칠 정도로 있는데?
저 잠깐 저 결제 좀 하고 와도 됩니까?
대화 많으시다.
이거 화면 공유 풀고?
아, 다녀오세요.
네네네네.
제 그 결제 태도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잠시만요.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laughs>
<laughs>
결제 태도.
아, 중요하긴 하지.
확.
예, 잠시만요.
아, 오늘 그러면은 콜롬비나랑 콜롬비나 전무까지 뽑나요?
와.
그거는 보고요. 상황 보고.
A few moments later.
일단 가챠쇼 한번 볼까요?
오케이.
와!
다시부터.
어, 잠깐만.
자,
그 전에 이거 제 재물을 좀 바칠게요.
시작했다.
재물을.
아, 좋죠.
상시법으로 재물을 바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뜨면?
5성이 뜨면 안 되는데.
자.
여기서 5성?
아!
와, 진짜 말도 안 돼.
야.
어? 나 얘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아니에요. 저는 운 좋은 사람이에요.
이번에 뜹니다. 이번에 떠요.
이번에 나오겠지, 이번에.
이거 안 뜨면 좀 아까야 돼요.
뜰 수도?
이거는 나왔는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나요?
제발.
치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내가 놀랐네.
기술.
사성으로 놀래키지 마. 가자.
과연?
콜롬비나? 고아라고 한 거 미안해. 내가 못 알아봤어. 미안해.
과연?
아.
과연?
힘들게 막.
에이야, 폭주족 누나.
맡길 의리라도 있어?
아이고.
고소?
아니 사형 뚝뚝 안 당하셨다길래.
아.
오토바이 한번 타세요.
야.
지체 아닌 게 어디예요?
지체 아닌 게 어디냐고.
긍정적으로.
그치.
아.
남은 거에서 나올 거야. 남은 거에서. 아, 끝내라. 나이스!
아니 이거 이득이지.
바바라!
미쳤다.
원하는 대로 불러도 돼.
와, 진짜 거짓말.
여럿이던 시절에 익숙하거든.
진짜. 이거 진짜예요?
하나 더 주세요.
이거 하나 더 달라고요?
양심이 없나? 양심이 없나?
아, 진짜.
양심이 없긴 하네 이거는. 하나 더
아유, 하나 더는 말이 안 되지.
아, 됐다.
아,
와, 스택도 많이 쌓였다 이렇게 되면.
용심 생길 뻔했네.
아,
내가 이거 약간 결제 태도가 살렸다.
아, 결제
만족합니다. 만족해.
옆에 있는 친구는 안 뽑나요?
아, 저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 더 뽑으면 안 돼요.
전무 let's go.
정말? 안 되는데? 저 그지돼요.
아니, 안 되는 데라고 하면서 손은 정직하게 지금 클릭하러 가고 있는데?
저 그지 돼요. 안 돼요. <laughs> 잠깐만요.
어?
그지 되는데?
전문은 진짜 딱 개인 만족이라서 하고 싶으면 하시고. 예.
아, 근데 이번 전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저거 근데 보시면은 아까 봤던 느비에트라는 친구의 머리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이거 좋아요? 뽑으면?
아, 좋긴 좋죠 당연히. 근데 이제 대체 무기가 있어요.
아, 있어요?
네. 네, 있어요.
그 뭐였더라?
페보.
페보니우스?
그러니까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전용 무기는 보통 성능이 100%다라고 하면은 대체 무기가 비교적 이제 좋은 거는 한 20%까지 차이가 나고요.
예. 예.
안 좋은 거는 한 10% 내지 뭐 그 정도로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응.
네.
가자!
<laughs>
가자!
야, 야래, 야래.
아니 이걸 한다고? <laughs>
아, 방송을 아시네.
가자!
야, 전무까지 하시네.
오케이.
안 되면 또 극지 뭐, 안 되면.
따라. <laughs> 오,
아!
결제해주세요.
오.
결제해주세요.
저 마일리지 긋고 올게요. 잠시만.
상점 교환 누르시면 돼요. 상점 교환. 예.
저
아,
스트라이트 쓰시죠.
어, 결제 태도.
더스트라이트.
여기 그 이거.
20뽑 있네 그래도.
와.
이 정도
와.
대단하다.
있으니까. 네.
와.
자, 과연 20뽑에 천상을 칠 수 있을 것인가?
뚠뚠.
나올 것인가? 나올 것인가?
아, 그렇지.
아.
아, 나올 것인가? 제발! 제발!
오!
나왔어!
아.
나왔어! 나왔어!
과연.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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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원해주세요, 진짜.
자, 과연?
응원해주세요.
근데 잠깐 무기도 픽돌이 있기는 하죠. 존재하죠.
네.
그쵸, 그쵸.
아, 그런 건 있을 수 없어요.
있어요.
그런 건 있을 수 없어. 나에게 있을 수 없어.
자, 무기가 과연 느비예트 대가리가 나올 것인가?
있을 수 없어.
아!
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 쌍란일 수도 있다.
아직 몰라?
아직 모르긴 해. 아, 하필
이제 알겠다.
아!
아.
매일검이.
아, 매의 경험.
아니 근데 이게 픽돌 안 나온다고 <laughs> 하셨으면서 둘 다 픽돌을 드셨네.
오늘 업보 제대로 치르나봐요.
야.
여기서 또 바로 뜰 수 있어요. 단법 하면.
그치.
단 뽑으면? 아, 아주 그냥 털자. 그래, 털어. 털자 그냥.
쑥.
있냐고. <laughs>
아, 깜짝이야.
와.
아이, 겠냐예요.
와.
응.
저
아니, 근데 저 보라색 가끔 살짝 노랗게 보일 때 있어, 진짜.
<laughs>
마무리,
저 환청 보인다니까요,
간절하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응.
제가 스택을 안 남기기 때문에 결제하고 올게요. <laughs> 잠깐만요.
그치. 중요하지.
넘어가자.
오나, 오나?
유종의 미를 거두러.
이번에 나오기를 제발 빨리 빨리 나오기를.
가자.
아, 이번에는 선장이긴 하죠.
가자! 가자! 빨리 끝내자!
아, 자꾸 노란색으로 보여.
아, 무기는 빨리 안 주네.
아,
어.
<laughs> 노란색으로 보이면 좋은 거죠.
제발!
왜.
<laughs>
아니,
어?
아, 리네라.
표도커이.
어?
안 돼! 아, 안 돼!
어?
위험한데? 저기 비상, 실탄이 얼마 없어.
안 와?
실탄이 얼마 없어.
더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실탄이, 안 돼, 안 돼.
안 와, 안 와?
어?
이거 안 되는데? 야!
이상!
야! 아, 제발!
아!
아!
영끌, 영끌, 영끌!
이상!
영끌, 영끌!
큰일 났다. 영끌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영끌, 영끌.
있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더스트라이트, 더스트라이트. 영끌, 영끌.
가능해요, 가능해.
가능함.
오, 오, 6개, 6개.
6개?
15판 더 할 수 있어.
예, 교환해야죠, 교환해야죠.
지르고 올게요. 6개.
<laughs> 아니, 그 남은 거랑 6개 하면은 10뽑 할 수 있잖아요.
지르고 올게요. 자, 끌게요. 남은 거랑 6개 하면은요? 아! 그 생각 못했네? 잠깐.
그치, 그치.
예.
화면 공유 다시 할게요. 그걸 왜 생각 못했지?
<laughs>
따다단.
과연?
과연 슛!
슛!
제발! 이번에 끝내줘!
보라색?
아!
아!
아.
아,
아,
이거 그냥 그 <laughs> 필드 탐험하시면서 모은 다음에 10뽑 하죠.
사고. 예. 필드 탐험 지루하고 너무 오래 걸리고, 하지만 돈 결제하면은 가장 빠르기 때문에.
아. 아. <laughs>
아, 그런 관점은 또 생각 못했네.
솔직히 필드 탐험하는 거 보여드리면은 지루할 거 아니에요, 방송에서.
아이고.
이번에 안 나오면 류웨이 진짜 나쁜 사람이다.
아니 나오지 나오지. 나왔다!
그러네, 나오네.
아, 나왔다, 나왔다.
예, 다행이다.
원래 천장이라서
현장이라서.
야, 첫 번째로
바로 나오네.
아!
나왔네. 어.
막 떠다니네?
와.
와.
우와.
네, 떠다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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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점프, 점프.
점프해보세요, 점프.
우와.
야,
뿅,
우와, 우와.
크긴 하다.
뿅,
우와.
야.
우와.
뿅.
우와.
우와.
어이.
만족 만족.
잠깐만, 잠깐만. 얘 일반 할 때 노래 부르는 거 들어야 돼. 다 조용히 있어봐.
뭐 어떨 때요?
일반 공격 해보세요.
오,
어. 노래를 하면서 때린답니다.
우와.
그러네요.
야.
미쳤다.
아.
돈값을 해야 되니까 쓰고 싶지 않아도 써야겠네요.
예.
<laughs>
무조건 쓰셔야죠, 무조건.
그러니까.
오.
오, 저렇게
어?
여.
바뀌는구나.
아!
바뀌었네.
성옥, 아니, 원석주는 예쁜, 예쁜 손이요.
우와.
나중에 그 게임 음성 키고 저거 받아보시면은 대사도 해줘요.
네. 아, 그래요?
우와.
네.
<gasps> 저 제 캐릭터
예.
근데 이렇게.
진열장에 뽑아놓고 안 쓰는 캐릭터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진짜 디지털 피규어야 보면.
와.
대충 짜보니까 한 파티 4개는 나오더라고요.
맞아.
와, 내 패를, 와, 내 패를 했는데 안 써.
와, 쇼군 있는 거 부럽다.
그래, 안 쓰고 있어요, 여기. <laughs> 어떡해요, 이거.
나중에 한 분씩 잡고 제가 캐릭터 다 봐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와, 진짜요.
<laughs>
예, 입문반 사람들은 봐줘야 될 것 같아요.